네, 안녕하세요. 노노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 바꿨습니다. 사이버 크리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만 좀 해줘.
처음 들어온 마신입니다.
야, 진짜 그만 바꿔라, 이놈아.
아, 알겠다. 아니, 이제 다시 다 먹을 거다, 지금인데.
그러면 일단은 저기로 갑시다.
여기.
저기 동굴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에?
동굴을 타고 가야 돼요.
동굴?
네.
너 왜 난 벌써 올랐는데?
아, 이런. 날개 없습니다.
나 이게 안 나오고 있는데? 사다리 타고 왔는데.
사다리 없는디?
여기, 정글 이거.
아저씨, 이거, 어쩌고, 저쩌고, 아, 저저, 갑시다.
미로 탈출맵이군요.
미로입니다.
자,
나나나나나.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떻게?
당신이라말로 제대로 찾으시오.
닉네임 다 보이겠지? 어?
그러니까요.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복도 같은 거.
아이씨, 꽝.
깨보슈.
아, 잠깐만. 어, 이거 뭐 있는데?
나 있다.
어디?
근데 아니다, 이거. 아닙니다.
아, 이거 뭐
오, 너무 있다.
원래, 어? 아, 이거 왔던 거 아니야?
에라이.
왜 탈출구를 찾으세요?
찾으면 내가 얘기하겠어.
아,
아, 나 렉이 너무 심해.
나 이거 메이즈러는 줄 알았네.
매주 너, 그 다치는 거.
응.
나 이제 니들 이름표 다 보인다. 조금 보인다.
나 보인다.
마신님 어디 있음? 마신님이 안 보임.
난 너무 보이고 맛있는다 보이.
난 사이버 크리퍼님만 보임.
오, 뚫고 가야겠어.
또 그거면 되고.
나 크리퍼님 찾았음.
어디? 어디 깜짝아.
Hi. 찾았다!
어디? 아니, 아니야!
아니구나.
노노뽀님, 그건 아닙니다.
왔던 곳이군요.
그렇죠. 다시 찾아봅시다.
굿바이.
어딘가 탈출곳이 있을 텐데.
아,
대충.
아, 대충 둘러보고 왔어 했어야 했던 것인데.
어떤 거라니.
그래도 대충 봐고 왔어도 이렇게 딱 흥미진진하게 하는 거지.
와, 야, 진짜 힘든데요?
아, 진짜.
진짜 헷갈린다. 날 수도 없고.
없지야. 날개도 없고. 날 수는 있긴 있는데, 안 날고.
방송이 이런 거라니.
마신님, 지금 잘하고 있어요?
제작, 이거 만든 분께서가 외국인,
이름표가 보여요.
네.
뭐라는지 모르겠어.
이거 어디서 까나, 뭐.
외국인 머리 안 돌아가네.
같이 다닙시다. 마신님, 뒤에 있습니다. 마신님. 저 다 보여요.
아이, 다 맞았, 다 모였음.
자, 같이 다닙시다. 같이 가자. 같이 가면 될 겁니다.
가봅시다.
아!
다시 흩어졌어.
대충. 이거 완전 대규모인데요.
마신님, 저 뒤에 있어요.
근데 외국인이니까 진짜 확실히 잘 만들었네요.
어디 있죠?
일단 혹시 모르니까 텔레포트 만들고.
에?
뭔 텔레포트. 철로 만들 게 없어. 어?
노.
왜? 마신님 왜 그러십니까?
말아야
아, 그긴 나도 떴어요.
자, 텔레포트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나 텔레포트 하겠습니다.
내 발.
야, 씨! 야, 승민아! 야, 오승민!
아, 그 이름은 제 동생 이름.
<laughs> 그거는 이름인가? 노노보이님!
<laughs> 아, 웃겨.
노노보이님! 아이, 노노보이님!
아, 웃겨.
노노보이님! 노노보이님.
왜요?
지금 하늘 나와보니까, 끝까지 나와보니까. 아무리 하늘 나 탈출구가 안 보여!
네? 뭐라고?
아니, 이렇게 하늘 나와봤거든? 탈출구가 안 보여. 봐봐. 승민 이거 봐봐. 탈출구 보여?
여기 있네.
아니요.
기절 맞거든?
탈출구 없는데?
저기, 여기 봐봐. 하나 봐도 없어.
대규모 탈출맵 맞다.
봐봐.
완전 대규모다. 찾았다.
혹시, 노노보이님! 노노보이님!
네.
혹시 이거 자각하는 거 아니야? 자각? 자각해서 하는 건가?
저 도착했습니다.
자각? 지금 어디 지금?
여기입니다.
저번에 하늘 날 수, 뭐지? 마신님!
어?
하늘 날 수 있어요?
아니. 마셔버릴 거야!
부수면 안 됩니다.
오! 나가봐야지.
하늘 날 수 있습니까, 마신님?
아니요. 거기 어디에요?
하늘 날 수 없는데요.
부숴야 됩니다. 빨리.
저기 또. 이제 짝으로 가야지. 죽었다.
나와라고. 아!
아!
니마 렉 걸리잖아요.
나 내 거거든. 노노보이님. 마신님 지금 탈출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마신님 그냥 하나 못 나와요?
Oh my god.
아! 승민. 바퀴.
<laughs> 아, 진짜.
아니, 동생 이름은 왜 뭐지? 노노보이님, 노노보이님 때문에 지금 다 개가고 있었는데.
뭐야? 아니. 오, 아이스크림.
감사합니다. 얘 어디 있었는데? <laughs> 지금, 야, 이거 뭐라 했는데? 노노보이님. 이거 뭐라 이렇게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굳이.
안 나가세요. 스크립트 쓸까요?
아니요. 딱 한 번만 쓰세요. 그냥 하면 남은 거.
뭡니까, 이거?
이거. 아, 벌써 갔어? 근데 이거 뭐야?
왜 잠금이 왜 안 되지?
진짜.
승민아, 니 어떻게 나왔어, 여기서?
야.
승민아!
<laughs> 죄송합니다.
야, 노노보이님! 저기 탈출했어요.
왜요? 아! 아!
노노보이님.
야, 이거 표지판 봐봐. 아.
님!
아. 아. 쏘리.
님, 이제 오세요.
잠깐만,
미로 탈출 맵 하다가 전쟁 맵이 돼버린.
빠밤.
오,
맛있는 나간대요.
빨리 오슈. 나나나나나, 어. 헐. 텔레포트를 해버렸군.
<laughs> 하하하.
안 돼. 아, 안 돼.
왜? 하하하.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에?